그럼 삼백오십팔 번 문제 풀어볼게요. 세 개의 함수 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제곱, 삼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제곱, 삼의 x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세 개의 지수함수가 있는데 이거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의 교점을 피큐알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세 점의 x좌표를 소문자라고 썼을 때 이미 크기 비교가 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으로 이 점들 사이의 거리가 똑같을 때 상수 k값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문제 푸는 건 되게 간단해. 왜 그러느냐? 이미 요 지수함수 세 개하고 y는 k라는 상수함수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k는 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 k는 삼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그 다음 k는 어, 그 다음 k는 삼의 x, 아, 삼의 x 마이너스 이 제곱. 여기에서 x값, x값, x값 구해서 p, q, r이라고 하고 이렇게 같다라고 하면은 어, 길이가 똑같다라고 하면은 문제풀이 끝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정확히는 q 빼기 p하고 r 빼기 q하고 똑같다. 이렇게 하면 문제풀이 끝나는데요. 그거보다는 우리는 이 단원 내용에 걸맞게 한 번쯤 함수로 바꾸어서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을 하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수함수를 그릴 건데 여기 써있는 지수들을 보면은 삼의 마이너스 x 빼기 이 제곱, 다음 삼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제곱, 삼의 x 빼기 이 제곱입니다. 이 함수의 형태를 보면은 전부 다 평행이동이 되어 있죠. 그럼 평행이동하기 전으로 되돌릴게요. 일단은 보기 편하게 보기 편하게 바꿔보면은 요 첫 번째 거는 삼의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x 더하기 이 제곱, 그럼 요거의 원본은 삼의 빼기 x제곱이고 요것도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삼의 마이너스의 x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 이 제곱, 네, 여기 빼기 이 제곱, 그럼 얘도 원본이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 요것도 요는 그대로 플러스 x 빼기 이니까 이거의 원본은 삼의 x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생긴 거냐? 좀 작게 그려보면은 하나는 삼의 x제곱이고 얘네하고 얘하고 얘네들의 관계를 보면은 y축 대칭인 거 알 수가 있겠죠. 요렇게 하나가 있다. 처음에 여기 있었는데 어떻게 평행이동하라고 하냐면은 빨간색으로 표시해주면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오른쪽으로 당기래요. 이렇게 올라, 이렇게 밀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보고 얘를 보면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죠. 여기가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이쪽은 파란색으로 보면은 얘도 똑같이 이만큼 당기래. 요렇게 밀리겠지. 그럼 얘네가 같은 높이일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마지막 세 번째 얘를 보면은 이번에는 반대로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반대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밀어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그럼 여기 색깔이 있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y는 k라는 가로선 상수함수를 그렸을 때 x축의 좌표가 p, q, r로 나와야 되는데 예, p가 가장 작은 숫자, r이 가장 큰 숫자가 되려면은 위쪽을 그어줘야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위쪽을 그었을 때 순서대로 P, Q, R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요구하는 거는 세 점의 길이가 어, 두 개씩 끊었을 때 같대요. 요만큼 길이하고 요만큼 길이하고 똑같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그래프를 그리면 쉽게 풀 수 있는 게 파랑색과 초록색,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아, 얘하고 얘를 보면은 서로가 똑같은 원본을 가지고 하나는 오른쪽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고 하나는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은 똑같은 높이의 상수함수를 그었을 때 이 길이는 항상 사로 일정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항상 사로 일정한데 그 길이가 이쪽하고도 똑같게 되는 K값을 구하는 게 우리 문제 푸는 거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힘들지 않고 요 R값만 뭐 로그로 표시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R값을 구해볼게요. 요 R값은 삼의 알 마이너스 이가 K하고 똑같을 때니까 내가 구하는 R은 로그 삼을 씌우고 이를 더해주면은 이 더하기 로그 삼의 K가 될 거고, 그 다음에 Q를 구해봅시다. 그 다음 Q라는 거는 삼의 두 번째 함수니까 마이너스 Q 더하기 이를 했을 때 K가 나오게 하는 Q값을 구하는 거니까 로그 삼을 씌우고 마이너스 Q 더하기 이가 로그 삼의 K가 되는 거고, 이제 Q를 구해주면은 요 값은 이에서 로그 삼의 K를 빼는 게 되겠지. 여기까지 가죠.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사라는 길이가 R에서 Q를 빼는 거니까 위에서 아래를 빼면은 이가 없어지고 얘가 두 번 더해져서 이 곱하기 로그 삼의 K가 되겠습니다. 자, 나누기 이 해주면 이가 되고요. 로그 삼 값 중에서 이가 되는 진수 찾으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